자, 그래서 이번 주 뭐 분위기 뭐 좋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특히 지금 반도체를 중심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죠. 특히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지금 앞으로 독보적인 시장 가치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지금 GPU 요 시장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계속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이제 비메모리도 이제 중요하니까, 그리고 파운드리는 이제 TSMC, 젠슨 황이 엔비디아 이제 CEO죠. 대만 출신. 그래서 TSMC, 대만을 위하여 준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GPT에 대한 재료로다가 이 지금 시장이 굉장히 지금 커져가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지금 흐름이 좀 나오고 있고요. 앞으로 지금 이 반도체 시장이 더 커지면 커질수록 불안한 쪽은 어디다? 중국이다. 그래서 바이든이 중국 얘네 주지 마. 그리고 중국에 있는 공장 돌리지 마. 삼전하고 하이닉스에 얘기를 했어요. 독소 조항이 있긴 한데 그래도 못 팝니다. 그래서 반도체 이제 죽이기인데, 그러니까 그만큼 이렇게 독재가 이제 무서운 거예요. 홍콩 곳곳에서 불신 검문, 천안문 시위 흔적 지우기, 이런 포인트인데, 그러니까 독재라는 거, 그러니까 어느 조직이든 어디든 가면은 입을 꽉 다물고 닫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여기서 자유아니 민주니 뭐 좋은 아이디어니 이런 얘기를 하면은 좋게 안 봅니다. 그리고 그런 얘기에 대해서 지금 다른 얘기를 달면은 그냥 이단이다, 잘못했다면서 완전히 죽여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세계의 노벨상 가장 많이 받는 유대인하고는 다른 기조다라는 거죠. 민주진영과는. 그래서 다양한 의견을 흡수를 해서 민주적인 절차에서 의해서 가져가는 게 아니라 가장 멍청하고 가장 말 잘 듣고 가장 꿈뻑 기는 이런 사람들만 살아남을 수 있는 이런 국가, 이게 이제 중국이다라는 겁니다. 중국을 위하여 이제 CATL 같은 경우도 시진핑 이제 고향에서 출발을 한 거죠. 화웨이, 예, 중국을 위하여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독재라는 것이 편하고 그렇게 빨라요. 왜냐? 반대되는 의견을 가지면 죽이니까. 근데 지금 뭐 시청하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어느 조직이든 가서 개인의 목소리를 내면 좋아하나요? 이제 그 직원은 지금 굉장히 불이익을 당하거나 해고를 당하거나 그냥 뭐 즉 인민재판으로 날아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딜 가서든 입 다물고 조용히 조직 생활을 하는 게 상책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발전은 없는 거예요. 그냥 수장이 원하는 대로만 가야 된다. 지금 이런 포인트고.
어느 측면에서는 그게 필요하죠. 그런데 지금 아예 찍소리도 못하게, 무슨 민주화 같은 소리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런 독재라는 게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근데 독재하는 사람은 그걸 또 몰라요. 본인이 당연히 가지고 있는 그런 걸로 해서. 그러니까 지금 다 그런 건 아닌데 사이비 종교가 이제 그런 식으로 불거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감히 지금 내가 인간의 모양이지만 내 안에 신이 있는데 네가 내 말을 안 들어? 그게 지금 뭐 JMS 그런 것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민주진영, 이제 미국을 중심으로 미국과 유럽연합은 이거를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민주진영을, 그리고 지금 이제 북, 중, 러, 이란 이런 이제 독재 국가들, 독재자들은 그렇게 끌어가야 본인들이 이득이니까 죽을 때까지 그렇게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참 어려운 싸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민주화 자유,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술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뭐 기술력 하면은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이런 게 되겠죠. 그래서 현대차, 도요타, GM, 세계 10대 자동차가 지금 190조 투자한다고 집계가 됐다. 그래서 투자액 50%에 달하고 도요타, 혼다 등 일본 20, 30%, 나온 유럽 한국 업체. 그래서 지금 GM 같은 경우 지금 이제 포스코, LG 같이 하고 있죠. 이게 46조. 포드 같은 경우도 38조. 그러면 이런 데 다 이제 에코프로라든지 포스코 홀딩스, 포스코 퓨처엠, 또 LG화학, 뭐 이런 데들이 같이 이제 양극재, 배터리 음극재 만들어 가지고 조달을 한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나라밖에 못 하니까. 중국은 못 들어오니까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일본도 이제 파나소닉이 있는데 우리보다 기술력이 한참 떨어지죠. 오케이, 좀 들어온다라고 해도 대부분의 이제 8, 90%는 우리가 먹고 나머지 이제 콩고물은 걔네가 먹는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반도체 배터리, 반도체는 반도체고 배터리하고 양극재, 이 광물 분야 투자를 안 한다. 이거는 정말 잘못돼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지금 헛소리를 난무하는 기사가 나왔는데 절대 지금 애널리스트 말을 믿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본인이 상장 폐지를 시키고도 좋다 안 좋다를 지금 운운하고 있어요. 그래서 상장 폐지를 해도 지금 책임 안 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미안한 감정도 없어요. 그냥 당신이 속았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그게 전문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다 양심 팔아먹고 그렇다라는 거죠. 오히려 지금 좋은 종목들은 추천 안 하고 비싸고 없어지게 생긴 종목들을 추천해가지고 공매도 될까? 그렇게 밥 벌어먹고 사는 거예요. 너무나도 지금 안타깝다라는 거죠. 그래서 잘못돼 있다. 독일은 지금 2조 6천억, 26년 말까지. 예. 그리고 지금 6조 7천억 캐나다에도 이제 짓는다.
인플레 감축법을 통해 북미에서 하고 핵심 광물을 지금 충족하는 전기차 1,000만원. 이 1,000만원이 없기 때문에 안 사는 겁니다. 우리 현대차 같은 경우. 그러니까 현대차도 오늘 보니까 40년 근속하니까 금메달을 달라, 뭐 700만원 달라 이런 얘기인데, 그러니까 일반 국민들이 볼 때는 이게 안 맞는 거예요. 나는 지금 최저임금 받는데 어려운데, 예. 지금 그렇게 막 요구를 하면서 가니까 지금 빨리 전기차 공장을 만들어 가야 되는데 늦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여러 가지로 합의하는 게 쉽지가 않다. 그래서 현대차 같은 경우도 이 노조와의 협상을 어떻게 잘 끌어갈지 이게 중요하고요. 이제 중국 같으면은 반대되는 얘기하면은 다 제거해 버리니까 그게 쉬운데 우리나라는 그게 잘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조감도인데 그만큼 지금 빠르게 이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전기차 시장, 에코프로, 지금 이제 포스코홀딩스 이런 기업들이 가장 이슈를 받고 있다. 그래서 지금 뭐 급격히 올라서 뭐 지금 30년치를 땡겨왔네 이런 얘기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전혀 아닙니다. 지금 전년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10배가 올랐습니다. 10배가. 근데 지금 주가는 10만원에서 50만원 5배밖에 안 올랐죠. 이렇게 보셔야 되고, 영업이익이 나오면은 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기관이 아무리 공매도를 친다라고 해도, 기관하면 이제 증권사죠. 근데 신한이라든지 또 이제 하나금투라든지 뭐 이런 데들, 뭐 농협이라든지, 예. 이제 그런 데들이 누르고 있다 하더라도 또 이제 홍콩계, 예, 우리나라, 검은머리 외국인, 한국 사람들이죠. 누르고 있다 하더라도 외국인들이 지금 자금 들어가지고 올리면 어떻게 할 건데, 예, 그러면 격차가 더 벌어지고 결국은 시장가로 쇼커버를 칠 수밖에 없다. 아니면은 엄청난 손실이 크고, 지금 감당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망해버리면은 회사 문 닫고 인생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빠르게 갚아 나가야 된다. 이런 포인트. 그래서 에코프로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다. 지금 이런 포인트고요. 그리고 지금 바이오 USA, 예, 요에 대한 이슈가 나오고 있는데요. 화이자, 머크 9,100개의 기업이 참여를 한다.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이제 리보세라닙을 보여줌으로써 앞으로 협업에 대한 기대감도 가지고 있다. 감사합니다.